안녕하세요. 깡주센세입니다. 오늘은 2024년 7월 16일 맨발 걷기 2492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은 양산 배내천 트레킹 길로 나와 있습니다. 중간중간 계곡도 많고, 그리고 옆으로 그 배내천을 따라서 쭉 이렇게 걸어가게끔 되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풍경 보실게요. 여기가 배내천이고요. 저는 양산 원동에 있는 풍호대교에서 스타트해서 한 1시간 반 정도 걸어갔다가 태봉마을까지가 끝 지점인데요. 저는 차가 다시 <laughs> 풍호대교에 있어서 백하고 있는 지점입니다. 중간에 계곡물에 발 담그고 도시락도 먹고 과자도 한 봉지 먹고 그러면서 <laughs> 다시 출발했습니다. 비가 올까 상당히 조금 걱정을 하긴 했었는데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았고 운이 좋게도 너무 <laughs> 시원하게 잘 걷고 있습니다. 파르파르 너무 좋죠. 아, 좋다. 조금 습한 날씨지만 맨발 걷기 하시면서 수승화강 하시는 나날들 되십시오. 자, 그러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